카메라 색깔이 왜 이렇게 구려 이거? 응. 버섯 올려주세요.
응?
버섯 올려주세요.
뭐라고?
버섯.
어.
아, 타일로 손님들 완전히 고수시다. 여기 이렇게 하고 와우, 보석을 얻었어요. 아, 너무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투네가 들리거든요. 저는 들리는데 이제 여러분한테 투네 소리가 안 들리는 거죠?
동영상. 누구야?
나야.
어? 들어가기 싫다.
나도. 너무 들어가기 싫다. 좀 더럽긴 하지만 내 마스크에 부어줄까?
싸운다, 싸운다.
뒷면으로 부어줄게. 나봐, 나봐.
야, 피리 부는, 어머, 어머. <laughs> 피리 부는 사나이 같다, 너.
아, 안에 일회용 접시 들고 와서 넣어줄까?
그래, 접시 주자. 어디가? 올라가! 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이리 와. 밖으로 뚫린다. 싸우지 마. <laughs> 야, 십 초 컷.
없어.
음, <laughs> 없어. 어, 천재인데.
뚫리겠다. 우리 다 안 먹었지 이제.
응. 아니, 근데 얘 배 왜 이렇게.
아, 좀.
야, 너 왜 이렇게. 오, 이걸 붙여서 내는 건가? 이거는 뭔데? 이건 포장하는 그건가? 침 한 번 뱉고 끝나는 유전자 검사. 침만 뱉으면 된대.
여기다 뱉어? 이 뭐야?
<laughs> 이거는 택배 봉투인데 여기다 침을 뱉어? 여기 있잖아, 안에.
아따 이제 끝났구나 싶더라고요. 이미 올라온 버렸으니까. 그래서 나들하고 순회 방송을 한 거죠.
해적이 맞서 싸울 수도 없잖아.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 숨어 있는 수밖에. 아, 저 얼마나 무서울까. 음. 너무 무서워서 온몸이 막 바들바들 떨리고 이건 뭐 숨조차 제대로 쉴 수가 없는 거야. 들킬까 봐.
근데 갑자기
밖이 조용해졌어. 뭘 하려는 거지?
잠시 후 멀리서 이런 소리가 들리기 시작해.
아우, 깜짝이야.
한 병이 다 들어가는 거야? 아니지.
아니지. 좀 더 넣어야 돼. 콩 치고 바로 넣어야 돼. 콩 치고 올라오거든.
오,
오.
원래 더 올라와야 되는데 너무 살살 쳤다.
저 소주병 깨져.
너무 세게 하면 안 돼.
오.
깨졌다. 씨.
<laughs> 오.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너무 세게 쳤다.
어, 약간 날아갔어.
응.
유리, 유리가.
지한테 튀었다. 니 지 얼굴 다쳤으면 니 혼났다 내한테.
어떻게 생겼는데?
아니 아니 좀 치워줘.
<laughs> 치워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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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치워줘.
일 더하기
이거 이거 확 잡아가. 이거 확 잡아 빌라.
아, 저 손 좀 치워.
만 나는데?
미성년자한테 안 파는데.
비율 좋다.
근데 맛있어. 그저께
왜 샀는데?
어? 그냥
얼마 줬는데?
이거? 이거 오십만 원.
야, 그때 사고 싶다고 말하지.
왜?
사주게.
됐어. 모아서 레이디백 사줘.
네. 뭐 먹을 거야?
어, 어, 흑돼지는 꼬라지, 산채 저런 거 꼬라지 보기도 싫어.
음, 그럼 딴 거 먹어.
나물팔로 가야 돼, 다음 주에. 다음 주에 나물팔로 가야 돼.
돈까스 먹을까?
돈까스? 어.
됐다.
어, 이거 살래. 한 말이었는데, 음, 찔렸나 보시네요.
찔렸나 보시네요.
음. 예, 요 핫바 매운 거 하나 주세요. 저기 들어줘. 하나.
응. <laughs> 아, 이, 잠깐만, 잠깐만.
아, 예.
이거 종이 깔고 집게로 써. 아, 여기 있네.
종이가 어딘데?
요 종이, 어.
이거?
종이 깔고.
음.
던킨도넛이 없어서 집게 써. 손으로 빼지 말고.
아니, 던킨 도넛 아, 손으로 빼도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안 되구나.
안 돼.
예. 잘못된 선택을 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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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예뻐, 너무 좋아.
고마워. 그럼 빨리 눌렀어야 돼.
이거 한 개 사다 주지 뭐.
어? 그게 뭔지 알고 사?
몰라? 아무것도.
좀 안, 안, 안 텁텁하고. 폰세카 루비포트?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육만 육천 원? 어, 이거 달대?
어.
이거 쳐봤어?
달다. 어, 여기 있네. 달고.
아니, 네이버에도 나오거든? 폰세카 심령속성 타운. 그래.
끝내자는 거야?
그래.
어, 그렇구나. 내가 몰랐다.
뭐 그런 걸 말을 <laughs> 해줘야 아는 것도 이상하다.
어, 물 있니?
물 여기 정수기에 있고 이게 주전자에 있는 거 보리차 물이야.
음료수는 없니?
음료수 콜라 있어.
콜라? 좀 꺼내서 먹어도 되겠니?
어,
여기 있어? 어, 꽃 피었다.
벚꽃이야? 아니지.
매화 아니야? 벚꽃인가? 매화 같은데?
어우. 발이 지지다, 지지.
내 사진 하나 찍어주지 않겠니?
형님 맨날 저기 서 있던데.
그 어제 술 먹고 다음날 아침에 냉면 먹으러 간 데 있다 이가. 그 집 맛있더라 이가. 함흥냉면인가 뭔가 해가지고 맛있더라.
꺼.
그래? 알았어 알았어, 성내지 마. 이게 뭐 요새 내 말만 하면 화가 많노. 보자 보자 보자.
아, 너무 아파.
아니 빨리 손 쳐. 세게 쳐야 돼.
아이. 삼각대에 가만히 있어봐. 아, 난 그 입모양이 불만이야. <laughs> 아이고. 찍고 그렇게 쓰는 거야?
안 씻었어?
어. 손머프 잠깐만. 이 또 물 들어가 이렇게 하면.
물 들어갈 일이 없어.
아, 아니 잠깐만. 그래.
아 따가 따가! 칼 들고 있어.
<laughs> 아, 미안. 손 다 잘릴 뻔.
떡볶이에
어.
이걸 원래 넣나?
뭐 비엔나?
어.
당연하지. 엽떡 시켜 먹으면 비엔나 소시지 추가 몰라? 몰라?
난 그런 거 잘 몰라.
그 맛이.
떡볶이를 돈 주고 사 먹는 사람이 어딨냐?
아, 근데 엽떡은 좀 별로야 난. 떡볶이를 돈 주고 사 먹는 사람이 어딨냐고?
음.
지금 백만 떡볶이 러버에게 사과하세요.
어, 어묵은 이거는 반, 반을 따개도록 하겠습니다.
아, 손 베인다. 근데 칼을 두 개 쓰는 이유가 무너질 것 같아. 이거 어떻게 쓰실 거죠?
제가 알아서 할게요.
아, 묻지 말아요?
그건 묻지 마세요. 레시피는 비밀입니다. 어, 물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살짝 덜어내겠습니다. 한 꼬프. 어, 저 이거 치워주실래요, 선생님?
아, 저, 아이, 하고 나서 치우라고 하면은 손이 뜨거운데 <laughs> 어떻게 치워요?
선생님. 선생님.
부르지 마세요.
예. 네. 라면 사퍼. 사퍼.
마, 서 버티지. 고마해라.
없어.
뭐라는 거야?
고추장 없어요, 고추장?
고추장? 저기 있잖아.
네.
소야?
네. 고추장을 한 숟갈 켭켭켭켭켭.
응, 닫아도 되지.
네, 이제 넣을 거예요. 켭켭켭켭. 두 숟갈 켭켭. 어? 두 숟갈 넣으면 되나? 한 숟갈만 넣어야겠어요. 왜냐, 고춧가루를 넣을, 넣을 거기 때문에 한 숟가락이면 충분합니다. 어, 어지러워.
말 많이 해서 그래.
설, 설탕을 넣어야 되는데 저 맛없는 설탕 사가지고 저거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왜 몸에 좋은 설탕 샀는데.
몸에 좋은 거는 맛이 없어요. 고춧가루 주세요, 선생님. 어, 아니요, 여기 설탕이 남은 요 맛있는 설탕 좀 쓰고 나서 하면 안 될까요?
이거 먼저 하세요. 사람이 몸에 안 좋은 세 가지 백이 있다고 하였소. 그 세 가지 백은 설탕, 밀가루, 흰 쌀밥이요. 알겠소? 그 이건 무슨 색이요?
네. 네.
리에 나오는 그 뼈고기 알지?
네.
<laughs> 그거 같아. 이거 쓰고 좀 담아주세요.
네.
어머, 너무 건강해 보인다. 그렇지 않나요?
고춧가루 주세요.
있잖아요, 여기.
고춧가루 주세요. 두 숟가락 여기 떠주세요.
와.
고운 고추가 아닙니다.
셰프. 셰프.
네.
저도 조금 바빠요.
네. 이렇게 설탕이 잘 녹지 않을 것 같을 때는 뜨거운 물을 넣습니다. 어떻게요? 한 숟가락, 두 숟가락,
방금 한 숟가락 더 넣었는데.
세 숟가락, 네 숟가락. 녹을 때까지 넣습니다. 뜨거, 안 뜨거, 안 뜨거. 그렇지만
참아요.
참을 수 있다.
나는 어른이니까.
케첩을 한번 쭉. 끝. 개쉽죠? 땡초와 고추를 다 때려 넣습니다.
명 중에 가장 눈이 반짝반짝 빛이 나요. 어떤 건가요, 오늘의 주제? 아주 관련이 깊습니다.
너무 맛있어.
하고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우주가 크다는 걸 느끼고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은 실제 우주의 크기를 한번 볼까요?
네.
오.
점점 줌 아웃되고 있어.
지구가
멀어지고.
멀리서 보면 저렇게 보인다.
오, 잘 지나갔어.
어디까지 어디까지 가는 거야?
우와. 태양계가 지금 지나가고.
오.